가정에는 참다운 부처가 한 명씩 있고 일상에는 올바른 도가 한 가지씩 있다. 마음을 바로잡고 기운은 온화하게 하고 얼굴은 밝게 하고 말은 부드럽게 하며 부모 형제가 하나가 되어 뜻을 나누면 그것이 명상을 즐기는 것보다 훨씬 낫다. 바쁘게 움직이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구름 속의 번개와 바람 밑에, 바람 앞에 등불 같고, 조용히 지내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식어버린 재와 말라 죽은 나무와 같다. 모름지기 고요한 구름 아래 솔개가 날고 잔잔한 물속에서 물고기가 뛰어노니 이것이 바로 도를 닦은 사람의 마음이다. 남의 잘못을 꾸짖을 땐 너무 엄하면 안 되고 반드시 받아들일 수 있는지를 생각해야 한다. 바른 것을 가르칠 땐 너무 어려우면 안 되고 마땅히 따를 수 있는지를 헤아려 봐야 한다. 굼벵이는 더러워도 변하여 매미가 되고 가을바람을 맞으며 맑은 이슬을 마신다. 반딧불은 빛이 없는 썩은 풀에서 생겨나 여름밤에 달빛을 받으며 밝은 빛을 낸다. 깨끗한 것은 항상 더러운 곳에서 나오고 밝은 것은 항상 어두운 곳에서 생겨난다. 자랑하고 거만하게 구는 것은 객기에 지나지 않으니 낮추고 낮춰 객기를 버린 뒤에야 정기가 드러난다. 사사로운 정과 욕심은 모두 헛된 마음에서 비롯되니 버리고 버려 헛된 마음을 없애야 참마음이 드러난다.